아, 치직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오늘은 설날 에픽 가챠 이벤트가 시작됐죠. 이월 이일까지 그 추가 충전 이벤트니까 가챠 하실 분들은 지금 이월, 이월 전, 이월 이일 전까지는 빨리 그 현질하세요. 우후. 야! 여기서 에픽 하나 나오면 이득이야. 여기서는 박치기가 좋더라고요. 겟앰프드는. <clears throat> 이번 가챠요? 음... 에픽. 이번, 이번 가챠는 에픽 시즌이에요. 이 게임은 박치기가 제일 사기임. <coughs> 아니요, 이게 이제, 이게 이제 그거고요. 아까 그거는요, 이제 이십만 원, 아니, 잠깐만, 다 돌리고 알려줄게요. 이거 다 돌리고 말해줘야 돼. 이게 마일리지 보이시죠? <clears throat> 이게 마일리지가 이백 개를 모아야지만, 저 아까 오딘의 창이 있는 아주 이중가챠 시스템인데요. 오딘 창은 여기서 안 떠요. <coughs> 어, 뭐야. 후크블레이드 준에픽 나왔다. 네. 뭐 나올 거 아니냐고요? <laughs> 감붕이 있더라. <laughs> 이렇게 부정을 태워야 잘 좋은 거 뜹니다. 이제 에픽 하나쯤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뭐야. 아, 이거 그거다. 물티슈. 사도님 어서오세요. 자, 보통이라면 사람들이 보통 이제 이렇게 이걸 교환하겠지만 쌀루는 어? 왜요?
디엠 왜? 뭐, 뭐 좋은 거 떴어요? <laughs> 아, 천명의 기린. 아유. 자, 그러면 쌀로 한번 돌려볼까요? 쌀로는 <clears throat> 쌀로에 좋은 그 조언이 있습니다. 이거 할 때는요, 박치기를 해야 돼요. 박치기. 자, 여기서 쌀로가 뜨면 이득 보는 거. 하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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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없는 게, 제가 없는 게 뜨는 게 이득인데 이런 거 뜨면 안 돼요. 이런 거. 여기, 아, 이, 이거 뜨면 좋은 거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게시라고 써있는 거 이미 있는 거거든요. 쌀로는 여기서 홀매가 뜨면 이득인 거예요. 아, 음, 누른다이. 이제 박치기 한다이. 흑! 제발. 뭐가 떴어요? 아, 이거 홀매 뜬 거 아니에요, 이거? 쌀로 개이득 본 거 아니야? 아, 진짜 어떤 건 미안합니다. 제가 피티 좀 할게요. 뭘까요? 이런 씨. 욕한 거는 편집해주세요. 아, 여기서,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 여기서 에픽 하나로 나오면 이득 아닌가, 이거? 여기서? 여기서 에픽 뜨면 이득 아니냐, 이거, 여기서? 그리고, 아니야, 아니야, 이거, 랑아야, 아니야, 이거 지원받은 거야, 겟앰프드에서. 에라이. 아, 조졌다. 야, 이미 떠, 떠나기엔 늦었어. 돌려, 그냥. 와, 이... 잠깐만.
어,
감스님의 송전, 아, 관제탑 노래 들으면서 해봅시다.
아, 아, 벌써 주면 안 되는데. 아, 유장인데.
아니?
야! 아, 제발. 제발. 아, 잠깐만.
나와라 제발 한 번에 제발 황금빛 영웅을 주세요. 나와라 제발 한 번에 제발 보랏빛 영웅을 주세요. 천장은 안 돼, 한 번에 나와 모두가 행복해지는 곳 주세요. 천장은 안 돼, 한 번에 나 모두가 행복해지는 곳 가차타임. 나와라 제발 한 번에 제발.
시나리오 쓰고 있네 미친 새끼가.
준비됐어? 까볼까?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당장 가차를 하세요.
어, 예림이 카드에서 손 떼.
아.